안녕하세요 여러분. 믿을 수 없는 순간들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일어난 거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토네이도가 먼지와 나뭇잎을 하늘로 휩쓸어 올리는 장면. 버팔로를 건드렸다가 벌어진 일.
Got him!
거대한 괴물이 다가오고 하늘이 무섭게 변했어요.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과 함들과 함께 노는 돌고래들.
Imagination.
너무 아름다운 자연 풍경, 믿기 힘들 정도로 환상적이에요. 눈 치우는 기계가 열심히 움직이고 있어요. 산 전체가 천천히 무너지는 모습. 거대한 폭발이 일어났어요. 모두가 무서운 장면에서 도망치고 있어요. 홍수물이 모든 걸 쓸어버리고 전봇대마저 파괴했어요. 여자는 그냥 앉아서 바라보고 있어요. 그녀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남자는 나무 기둥을 보지 못했어요. 집들이 잔해 아래에 묻혔어요. 정말 미친 게임이에요. 홍수로 인해 소중한 물건을 잃은 사람들의 절망. 이거 집주인에게 어떻게 설명할까요? 그들은 홍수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동차가 완전히 망가졌어요.
상어에게 먹이를 주고 있어요. 굴착기가 작업 중에 절벽 아래로 떨어졌어요. 그는 그 음료를 한 모금이라도 마셨을까요? 그녀는 정말 운이 없네요. 오, 안 돼. 모두가 필요로 할 것 같은 운동기구. 아마도 미끄러졌을 거예요. 사람들은 그의 공연에 환호하고 있어요. 그들은 이 험난한 산을 정복하고 있어요. 두 명의 아름다운 소녀들. 그의 온몸이 젖었어요. 상자가 부서질지도 몰라요. 아마도 상어가 다이버를 공격하려는 걸까요? 거대한 파도 속에서도 어떻게 배들이 살아남았을까요? 상어를 쉽게 잡아냈어요. 물속에서 모든 것이 떠내려가고 있어요. 모든 나무가 파손되었어요. 홍수 물이 밀려오자 사람들이 도망치고 있어요. 그는 간신히 굴착기를 피했어요. 너무 위험해요. 자동차는 괜찮을까요?
파티가 끝났어요. 자동차가 망가진 것 같아요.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어요. 미소가 사라졌어요. 새로운 문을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아마 바닥이 너무 미끄러웠던 것 같아요. 남자의 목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이건 확실히 그의 장기가 아니에요. 그녀는 정말 강하네요.
You almost got it.
다행히도 무사해요. 누군가 이 강아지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는 날아가려고 하는 걸까요? 소녀는 여전히 환하게 웃고 있어요. 강아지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친절한 코치네요. 모두가 그 장면을 봤어요. 그는 도망칠 수 없었어요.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행히도 사고로 다치진 않았어요. 그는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정말 아플 것 같아요. 그는 진짜 열정적이에요. 이 믿을 수 없는 순간들은 우리 세상의 예측 불가능한 아름다움과 힘을 보여줍니다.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